안녕하세요. 여의도 찐타로입니다. 오늘 영상의 주제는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일, 어떤 좋은 일이 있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에 띄는 카드나 수정을 골라주세요. 번호는 랜덤입니다. 번호 사 번, 이 번, 일 번, 삼 번. 해당 번호의 타임라인으로 가셔서 리딩을 들어주세요. 일 번을 뽑아주신 분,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분은 이렇게 이미 하늘에서 좋은 운이 와 있어요. 월드의 카드도 그렇고 이런 포춘아, 운이 정말로 위에서 막 쏟아지고 있는 게 보여지는데, 우리 일 번 분의 문제점이자 지금 현실의 모습은 이렇게 걱정하고 무언가 걱정하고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힘들어하고 이미 조금 지쳐있다라는 모습이 보여져요. 사람은 항상 마음먹기에 따라서 다르다고 하잖아요. 내가 바라는 일이 크기가 너무 환상적인 것이나 너무, 너무 많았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 차근차근 뭔가 단계를 밟아가면서 일을 하고 목표를 설정하고 이루고 그거에 반, 그거를 하나하나씩 단계별로 해야 되는데, 우리 일 번 분의 꿈이 너무 큰 거는 아닌지 또는 목표 설정이 정말로 내가 바르게 된 건 아닌지 한번 점검해야 될 시기로 보여져요. 어, 우선은 내가 지금 너무 걱정하고 있는 거, 그리고 내가 힘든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의 휴식 시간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일이나 사업이나 학업적으로 내가 지금은 약간은 지쳐있다, 앞으로 진행하기보다는 과거와 지금까지 해왔던 거에 대해 해왔던 걸로 토대로 해서 한번, 음, 점검을 하는 게 어떨까 싶은데요. 우리 일 번 분의 지금 문제점이자 상황으로 봤을 때에는 어느 정도 좀 현금에 대한 융통성이 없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계속 카드 돌리기를 해서 막고 있다거나 받을 돈을 못 받았거나 나의 뭐 연봉, 월급 같은 게 지연이 돼, 거나 갑자기 많은 돈을 내야 된다라는 상황이 있으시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 아, 부족해 부족해 그런 걸로만 끝내지 말고 어디에서 땡겨올지, 뭐 그러면 카드 한도를 늘릴 수 있는 방법이나 대출을 알아보거나 내가 지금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 어떻게 보충할지에 대한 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아, 부족해 부족해가 반복되면서 원인이 고쳐지지 않으니까 계속 상황만 나빠지는 느낌이에요. 또한 내가 바라는 것이 너무 어, 소비적으로 금액을 많이 쓰거나 내지는 내가 조금 뭐 이런 것도 있죠. 외모도 머리도 해야 되고 네일도 해야 되고 뭐 로션이나 그런 피부 케어도 해야 되고 하면서 여러 가지의 소비를 하다 보니까 나의 씀씀이가 어느새에 조금 빠듯하게 됐는데, 그 부분이 그러면 아, 머리는 다음 달에 하고 스킨케어부터 먼저 받을까, 그러면서 하나하나를 단계적으로 하면 되는데 모두 다 갑자기 해야 된다라는 그런 고정관념 때문에 올바른 방법이나 올바른 나의 현실을 못 보고 있는 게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일은 이미 운이 월드카드로 들어와 있고 나 자체에 대해서도 이제 행운이 들어와 있는데 내가 그 가까이에 있는 행운을 알아보지 못하고 간과하는 건 아닌지, 또는 너무 성급한 나머지 자세히 알아봐야 되는데 정확하게 자세히 알아보지 않고 진행하는 일은 없는지 한 번 정도는 둘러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일, 찾아올 좋은 일과 좋은 일을 받은 나의 모습을 봤을 때에도 어느 정도 지금에서 기존의 틀을 깨는 타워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기존의 방식으로는 어떻게 해서든지 안 된다라는 게 나왔고, 나의 받은 모습을 봤을 때는 그냥 이 과정을 즐겨라. 뭐든지 잘 될 거라는 그 결과는 당연하기 때문에 이 과정을 즐기면서 어느 정도 음, 목표를 따라가다 보면 굉장히 과정이 힘든 경우가 많죠. 특히 다이어트나 뭐 그런 경우에도 운동을 하고 식단을 조절하면서 그 사이사이에서 아, 가끔 먹는 달달한 거에 그런 기쁨을 즐기면서 할 수 있는데, 아, 언제까지 이렇게 식단하고 언제까지 이렇게 힘든 운동할 거야, 그렇게 한다면 시간도 더디게 가고 결과도 좀 나빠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일 번 분의 하는 일의 과정을 즐겨라. 충분히 결과는 좋게 나올 거다라고 믿음을 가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우리 일 번 분에게 시작될 좋은 운은 긍정적인 부분에서 이 부족함이 해결이 될 텐데요. 그 해결은 로또라든지 다른 엉뚱한 그런 횡재수라기보다는 쓰리 펜타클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나의 직업이나 나의 지분의 전문성을 강화하고 나의 일을 조금 더 깊이 하면서 연봉 인상이라든지 내지는 프리랜서로 플러스적인 알파, 알바를 더하면서 아르바이트를 더한다든지 하면서 나의 일의 증가가 긍정적인 상승을 가져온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운에 있어서 나의 능력을 전문화시켜라 내지는 혹시라도 음, 자격증 시험이라든지 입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면 좋은 결과를 나올 수가 있을 것 같고, 과거에 내가 하다가 조금은 안 됐다거나 결실을 이루지 못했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꺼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다이어트 계속 실패했는데 그랬다면 이번에 한번 제대로 한다면 프로필 사진까지 찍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결과를 나올 수도 있고, 내가 과거에 준비했던 시험 내지는 아, 영어 공부 뭐 하나 배우는 거, 골프 뭐 그런 식으로 프로젝트를 하나 시작하려다가 마무리를 잘 못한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에 있어서도 잘 진행이 된다 내지는 이번에는 좋은 결과를 낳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져요. 아예 새로운 부분보다는 내가 잘 알고 이때까지 해왔던 부분에 대한 도전을 하신다면 우리 일 번 분은 어, 그 결과가 그때와는 다르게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조언의 카드로 빌드 스트렝스, 뭐 정말로 건강하게 운동을 해라 라거나 어, 뭔가 단단해져라. 지금 일 번 분이 가장 필요한 거는 이 운을 활용할 수 있는 정신적인 강인함입니다. 내가 약해 보이거나 걱정을 한다면 계속 걱정만 하게 되면 아, 나쁜 기운을 나에게 끌어들여서 그 걱정하는 일이 정말로 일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항상 긍정적인 생각 그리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셔야 되는데, 그거의 근본은 운동에서부터 시작되죠. 몸이 건강하며 마인드도 건강해진다라는 말도 있듯이 이번에 일 번 분은 날씨도 따뜻해지니까 조깅이나 햇살을 받으면서 운동을 하고 나의 정신적인 건강, 정신무장을 하신다면 이 좋은 일이 빠르게 그리고 크게 시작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도 조언으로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이번에 뽑아주신 분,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분의 시작될 좋은 일은 정말로 빨리 이미 나한테 와 있다라는 느낌이 보여집니다. 에이원지의 카드는 연락이나 뭐 에스엔에스 또는 랜선을 통해서 오는 경우도 많고, 합격 소식이라든지 뭔가에, 그러니까 시작을 하면 이 소식, 좋은 일이 일어난 다음에는 다음 단계가 있는 것처럼 보여져요. 학교나 직장에 대한 입학 소식, 시험의 합격 소식, 그러면서 그 시험을 통과하면서 나의 새로운 무언가가 시작이 된다라고 하고, 그 시작은 운명의 수레바퀴와 같이 오기 때문에 나의 창의성, 그리고 나의 독특함을 뽐낼 수 있는 천직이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 때문에 우리 이번 분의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일은 좋은 직장, 그리고 정말로 성공할 수 있고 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계속할 수 있는 사업체의 설립 내지는 어, 학교의 입학 같은 게 보여져요. 그 자리에 전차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도 결과가 좋을 수가 있고요. 만약에 하향, 상향 지원을 했다면 학교의 입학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답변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우리 이 번 분이 좋은 일에 대해서 받는 경우는 이거는 이미 하늘이 준 길이고 내가, 어, 나의 재능을, 몰랐던 재능을 펼쳐낼 수 있을 정도로 나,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그 일을 조금 잘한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생각 외에 이 일에 대해서 만족도도 높아질 것 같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 사람들 중에서 이제 뭐 조, 정말 즐기면서 하는 사람을 아무도 못 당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이 일은 우리 이 번 분이 즐기면서 정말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잡고 있어도 정말로 재미있고 흥미가 있는 일이라고 하기 때문에 어, 그 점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 우선은 이 일을 받은 나의, 좋은 일을 하-, 받은 나의 모습을 봤을 때도 데스카드가 나왔어요. 기존의 일에 대해서는 모든 게 끊어버리고 새로운 시작의 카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이번 분이 이 시험이나 이 직장운이나 뭔가의 변화를 가지고 큰 시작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특히 이렇게 처녀자리가 났는데, 처녀자리는 굉장히 건강도 잘 신경을 쓰면서 성실함, 모범생의 아이콘이잖아요. 그래서 내가 했던 일에 대해서 좋은 결과를 가질 수 있겠다는 거고, 전갈자리와 양자리가 내가, 어, 조금은 이 일을 시작하게 되면서 만능은 아니지만 내가 숙련받은 그런 상황은 아니지만 일을 시작하면서 깊이 파고들고 내가, 내가 이쪽에서는 어느 정도의 장인으로 성장할 수 있을 정도의 그 일이라고 하기 때문에 우리 이번 분은 어느 정도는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시작될 좋은 일은 이미 와 있는 것 같고, 메시지, 이렇게 에이반즈나 메시지 카드 있기 때문에 연락을 통해서 합격 소식, 연락을 통해서 뭔가의 당첨, 입학, 입사 소식을 전해진다고 하고, 그런 경우에는 내가 어느 정도 경쟁률이 높아서 포기하고 있던 일 내지는 경쟁률이 높아서 당첨될 정도의 그런 상황은 아니었는데 그냥 한번 지원했어요 라고 한다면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합격 소식, 당첨 소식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지 투자에 대해서 뭐 부동산 청약을 하신다거나 주식 청약하시면서 그런 거는 금전적인 부분은 제외하고 일과 관련된 부분, 학업과 관련된 부분으로 이 운을 쓰셔야지 이번 분에게 굉장히 좋은 운으로 될 것 같아요. 사실 금전운은 어, 너무 내가 어, 쓸데없는데 내지는 모르는 곳에다가 투자를 한다면 그곳에서는 별로 좋지 않기 때문에 그 조언도 조금은 챙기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나의 이번 분의 조언 카드를 봤을 때는 어, 계획을 세워라. 하나하나 계획을 세워서 실행한다면 이렇게 운명의 수레바퀴가 들어온 상황에서는 하나하나 차곡차곡 계획을 현실로 실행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이번 분들은 조금 더 많은 일을 도전을 한다면 그 결과도 다 좋아진다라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나의 만족도를 나타내는 Cups의 카드가 Ten Cups와 Prince of Cups가 나왔기 때문에 내가 이 일을 하면서 그리고 이 좋은 일을 받으면서 그 과정을 굉장히 즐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교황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의 결과는 보장이 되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뭐 중간 정도의 성적밖에 안 되는데 내가 그 정도까지는 열심히 하지 않았는데 합격을 덜컥 해버리는 그런 좋은 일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노력한 거에 그런 거를 생각하지 않고 어느 정도 도전을 하신다면 긍정적인 결과를 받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삼 번을 뽑으신 분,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을 뽑으신 분들은 지금 현재 미래가 굉장히 불투명하고 어, 혹시나 경제적으로, 금전적으로 굉장히 힘들었던 적이 있다, 지금 힘들어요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 삼 번 분에게 좋은 일은 이렇게 펜타클의 여러 가지 모습이 보여지기 때문에 결과를 좋은 일을 받은 나의 모습에서도 풍요를 상징하는 에잇 펜타클, 그리고 직장과 일, 학업에 관련돼서도 포 펜타클, 이거는 사업 자리에서 나왔고 프리랜서 자리시라면 굉장히 큰 돈을 일을 통해서 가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금전의 자리에서도 이렇게 퀸 펜타클이 나왔기 때문에 삼 번 분의 좋은 일은 백 퍼센트 어, 금전적으로 풀린다라고 보여질 수 있어요. 현재의 굉장히 빈곤함 내지는 어, 뭔가 빵꾸난 곳, 그러니까 뭐 이렇게 사다 보니까 내지는 세금을 내야 될 게 있다거나 큰 돈이 들어갈 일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난관을 헤쳐나갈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이 있다면 그 부분은 잘 메꿔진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플러스 그 투자를 통해서 내지는 그거를 넘어서 어느 정도 목돈을 쥘 수 있다라고 하기 때문에 삼 번 분들은 돈 걱정은 당분간은 안 해도 되겠다라고 보여지네요. 지금 현재 나의 문제점도 내가 너무 많이 퍼주고 있다 내지는 나의 인컴보다 나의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돈이 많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내지는 음, 내가 직장이나 뭔가 하면서 어, 이것도 하고 A도 하고 싶고 B도 하고 싶고 그러한 일이 있다면 둘 다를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기회에는 뭐 직장 다니면서 아르바이트를 하나 더 시작한다거나 직장을 다니면서 투자를 한다거나 주식을 공부해서 투자 시작을 하시거나 주린이에서 극복을 하고 어느 정도 금전을 지어, 짊어질 수 있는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부동산 주식 투자도 저는 적극적으로 권할 수 있는 그 정도의 운명이라고 보여집니다. 에너지가 좀 좋아요. 특히나 make an altar, 그러니까 뭔가 제단을 만들라고 했기 때문에 신의 도움을, 조상의 도움을 받아서라도 어느 정도 금전을 손에 쥘 수 있다고 해서 부모님 회사에 다니신다거나 내지는 부모님 그냥 대대로 내려오는 뭐 <laughs> 자산이 있으실까요? 그런 부동산을 판다거나 그런 가업을 물려받는 거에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 이런 시기에는 나의 돈 들어오는 주머니가 두 개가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서 저는 뭔가 하나를 하시고 있다면, 지금 직업이 있어요, 직장이 있어요, 사업을 하신다면 그 사업체에 말고 한 가지의 더 다른 금전을 벌어들일 수 있는 수단을 만들 수 있는 기회라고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나 혼자서 너무 빈곤함을, 외로움을 가지고 있지만 이렇게 웰빙의 카드, 그리고 다른 사람의 도움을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의 발전을 할 수 있다고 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투자를 물어보시거나 부모님의 도움을 받으시거나 또는 은행에서 대출을 해서 주식이나 부동산에 투자를 해서 영끝 하시는 분들은 안 되잖아요. <laughs> 그렇게까지는 조금 그렇고 대출 아니고 어찌되었던 간에 투자 부분 그리고 횡재수 부분 로또를 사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음, 뭐 같이 투자를 하는 것도 괜찮겠죠. 돈을 모아서 같이 공부하면서 모아서 뭐 청약을 한다거나 주식 투자를 하는 거, 주식 투자의 모임이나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뭐 주변 사람들 대부분은 형제나 그 식구들끼리는 부동산 하나에 같이 투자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누군가 이 일을 잘 아는 스생, 선생님이나 스승으로 모실 수 있는 사람의 조언을 받거나 공동 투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연애를 한다거나 뭐 다른 일을 하는 것보다는 지금은 어느 정도 금전의 손길이 들어왔기 때문에 금전적으로 그리고 나의 직업적으로나 사업적으로 집중을 하시는 게 좋은 시기인 것 같습니다. 음, 나에게 찾아올 것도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고 결과로 에이 펜타클이 나왔기 때문에 이 금전의 크기는 굉장히 제가 봤을 때는 크다라고 할 수 있고, 뭐 단위 수가 조금 많, 그러니까 월급이 공이 하나 더 붙을 정도의 큰 수의 금전운이 들어오겠다. 그리고 그 금전의 토개, 토대로 내가 그쪽에 있어서 어느 정도의 이름난 명성을 가진다거나, 아, 이 사람은 정말 부동산의 신이야, 주식의 신이야 라고 어, 받을 만큼 다른 사람으로부터의 음, 명예도 높아진다고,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인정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거를 토대로 해서 그 다음에 A, B, C의 다음 투자가 시-, 진행이 되면서 선순환 구조가 된다고 하기 때문에 우리 이 번 분들은, 아니, 삼 번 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재산 증식 그리고 나의 사업 확장에 힘을 쏟으시, 쏟으시길 바랍니다. 그 결과는 이렇게 웰빙의 카드, 잘 먹고 잘 살고 대대손손 조-, 일하지 않아도 나올 수 있는 금전의 토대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에 뭐 월세를 맞춰서 한 달 생활비를 월세로 맞췄어요. 내지는 뭐 주식 투자에서 배당금으로 어느 정도 생활비가 마련이 됐어요. 그런 경우도 많잖아요. 한번 재테크에도 눈을 뜨는 시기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사 번을 뽑아주신 분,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 번 분들은 뭔가의 시험 합격을 했거나 어느 정도의 전문직이나 예체능을 하면서 어, 명성, 같이 일하는 일을 하셨는데 지금 현재는 약간 사람이 지쳤다 내지는 이 일 때문에 에너지가 굉장히 방전된 느낌이에요. 하지만 우리 사 번 분에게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일은 두 가지로 보여질 수가 있는데 금전적인 풍요로움이라고 합니다. 이 금전적인 풍요로움은 내가 과거에 했던 일을 토대로 해서 그게 불어서 내지는 목돈으로 돼서 돌아온다라고 하기 때문에 예를 들면 작년에 인센티브를 한 몫에 받는다든지 연봉 인상 내지는 적금을 부어서 그 종잣돈을 마련해서 다음 투자를 하면서 금전적인 풍요로움을 얻을 수 있을 정도의 좀 크기가 작은 것에서부터 커지는, 부풀어 오르는 그런 금전의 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음, 과거에 본, 내가 다녔던 직장이나 아니면 과거에 뭔가 했던 일, 예를 들면 블로거를 했었는데 그냥 잊고 지냈는데 거기에서 어떠한 요청이나 내지는 뭐 출판을 하실래요 하면서 나에게 어떠한 제안이 오면서 그렇게 계약금을 받는다든지 하는 식의 어느 정도의 목돈을 만질 수 있다라고 합니다. 특히 만약에 결혼 적령기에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결혼까지도 가능한, 그리고 결혼이나 나의 미래 완전히 음, 결혼을 통해서라든지 재력 있는 사람과의 교제를 통해서 내가 어느 정도 어, 덕을 볼 수 있다라는 그런 운도 있습니다. 어찌되었던 간에 우리 사 번 분은 경제적인 풍요로움, 그리고 나에게 맞는, 나에게 큰 도움을 줄 그런 기인일 수도 있고, 연애, 저는 좀 결혼에 가까운 것으로 보여지는데 결혼하고 뭐 유학 비용을 대주면서 이사를 간다거나 결혼을 하려고 그랬는데 그 상대방이 알고 봤더니 집에서 물려준 자산이 있다거나 하면서 나의 신분이 어느 정도 올라가는 느낌으로 보여져요. 너무 좋은 일인데 생뚱맞나요? <laughs> 어찌되었든 간에 지금 현재 나의 이 상황에서 얼음공주처럼 뭔가 얼어있고 죽어있고 혼자 있는 그런 느낌인데 위에서는 벌써 영적으로 나를 도와주고 보호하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잖아요. 손을 잡아주는 모습이기 때문에 나에게 도움되는 사람들이 많이 몰려든다. 그리고 나의 평화로운 가정을 이룰 수 있거나 내가 잘 먹고 잘 살 정도로 나 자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어 줄, 줄 정도의 풍요로움과 여유가 생긴다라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음, 축하받을 일, 그리고 비둘기가 어디서 행운을 물어오듯이 나에게는 어떠한 축하받을 일이라든지 결혼식을 저는 그래서 말씀을 드렸던 거고, 음, 이렇게 잊고 있었던 목돈을 받으면서 어느 정도의 나인 펜타클이라고 그러면 펜타클 중에서도 굉장히 완성도가 높은 카드이기 때문에 금전의 자리에서 펜타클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저는 이 정도의 크기라면 그래도 연봉에 준하는 정도의 인센티브라든지 목돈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월급처럼 나눠서 들어오는 보다는 조금 한몫에 받는 그런 느낌으로 보여져서 어, 퇴사를 하면서 퇴직금을 받는 것도 하나의 뭐, 예, 일일 수도 있고, 어, 지금 현재의 문제점이나 내 상황을 봤을 때는 움직이지 않는 것이 문제다. 생각만 하고 실천을 옮기지 않는다라고 해서 저는 그래서 뭐 이직 자리가 생겼다거나 누가 같이 일해보자라고 제안이 온다면 그것도 받아들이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옮긴 곳, 그리고 내가 이 좋은 일을 받은 다음에 나의 모습을 봤을 때에도 마음이 편해지고 왕자의 자리에 앉은 나의 모습을 보기 때문에 그곳에서 인정을 받고, 그리고 돈의 크기가 어느 정도 크다고 해서 여유를 가지시는 모습이에요. 음, 특히 뭐 결혼하면서 직장을 그만두거나 나의 직업을 바꾸는 경우도 있, 있을 정도의 좀 큰 어떠한 기회가 온다라고 보여져서 그 기회를 사 번 분이 잡, 좀 잘 잡으셨으면 좋겠다라는 바람도 가지고 있습니다. 조언의 카드로 deep breathing에 있는데 우-, 여러분들 요가 자세 같은 것도 할 때나 아니면 보통 때에도 복식호흡을 하듯이 공기를 들어 마시면 배를 내미시는 거잖아요. <laughs> 공기를 들어 마시면서 배를 내미는 그런 deep breathing, 공, 뭔가 숨을 참았다가 들어 마시면서 큰 긴 호흡을 하신다면 어느 정도 나의 머리가 조금은 깨끗해지고 또 나의 좋은 기운들이 우주에게로 전달되면서 우주의 좋은 기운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계속 심호흡을 하시는 거에 대해서 음, 그냥 가만히 있어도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 몸에 좋기 때문에 사 번 분에게 조언으로는 deep breathing, 심호흡을 해라 라고 하고 깊은 숨을 참고 끌어올리면서 마시다 보면 나의 바라는 것 그리고 나의 목적지가 눈에 보일 수 있을 정도의 원하는 목표 설정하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음, 우리 사 번 분들은 이 좀 좋은 일이 지금부터 시작될 좋은 일이긴 하지만 언제쯤 나에게 올지 한번 추가 카드를 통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떠나가는 느낌으로 보여서 이직을 생각하시거나 이사 내지는 뭐 결혼을 통해서 이사를 가거나 유학 그런 거를 생각하신다면 그 부분에서도 나쁘지는 않아 보이고, 이 영상을 보는 시점에서부터 이 개월 정도부터 좋은 일이 있다고 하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음, 사 번 분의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